어.
태곤이 뭐 배우만 들어가면 혼자 들어가 있으라고.
어이구, 나온다. 나온다. 어이구, 크다. 어이구, 크다. 어이구, 크다.
인원 보러 왔습니다. 인원 보러. 이야, 인원 보러 왔습니다. 거의 뭐 사자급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줄입니다. 아, 지금 북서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데 어제 출조했다가 어제는 비가 와서 낚시를 못하고 오늘 날이 개면서 어, 오래간만에 부나모를 찾았습니다. 부나무에 이거 요 갈대 순이 올라오는 이 자리에 아무도 없습니다. 하윤님하고 저만 있는데 여기서 수심 일 점 일 미터 정도 나옵니다. 여기서 오늘 한번 재밌게 놀아볼 생각입니다. 여기 또 고기가 붙으면 아, 월척급이 잘 나오는 데입니다. 여기서 한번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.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붑니다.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서 아, 그래서 그런지 입질도 없습니다. 지금 입질할 시간인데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바람이 좀 잔잔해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
우리는 지금부터 막 쏟아질 거야.
아, 그래요. 그럼 잡아.
<laughs> 네, 네.
알았어.
밤낚시를 위해서 밑밥 좀 뿌려줍니다. 토코 보리밑밥에다가 옥수수캔입니다. 옥수수캔. 옥수수캔을 섞어가지고
오, 나온다.
아, 아, 또 입질이던데? 아, 너무 안 좋습니다. 계속 끌었다 말았다 그런데 아유, 그래도 해지고 한 마리 나옵니다. 아홉 시, 아홉 시. 밤에 나올라나? 나와라. 힘, 이야, 이쁘다. 힘 좋고. 밤에 한 마리씩 나와줍니다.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. 글루텐을 새로 해봤습니다.
얘들 생각은 뭐?
바닐라 어분 글루텐에 새우 어분 글루텐을 오 대 오로 섞었는데 이게 맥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토코 글루텐 한번 써봅니다.
이제는 거의 멈췄어. 아이고.
옆으로 살살 끌고 가게 채트니.
야, 사람이 그렇게 거짓말을 하냐? 됐어. 지금, 아, 낚싯대 소리 나네. 시끄러. 너 지금 저, 저 성대리가 있지? 거짓말 하지 마.
아우, 밤에는 씨알이 때 더 잘하지네.
밤에 잘하죠.
아우, 밤에는 씨알이 자라집니다. 이거 참 난감하네.
그러면 내가.
힘센 아홉치 하나 나와주니. 힘센 아홉치, 힘센 아홉치. 이야, 힘 좋다. 월척인 줄 알았어. 밤에 지금 낚시를 해보는데 대류도 많이 흐르고 지금 뭐 바람이 또 강하게 터졌습니다. 바람까지 터져갖고 아, 낚시하기가 되게 불편합니다. 좀 잔잔해질 때가 좀 쉬다가 다시 해보겠습니다. 남서풍이 불어오고 하늘은 잔뜩 흐렸습니다.
아, 아침에 지금 기온이 많이 차가운 상태인데 고기가 전혀 뛰지 않는 거 보니까 아침 낚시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 일교차가 너무 세서 그런지 아침 입질이 아직 없습니다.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아침 낚시 임해봅니다. 하인님, 아침에 월척 하나 걸어내네. 오, 힘 좋다야. 야, 아침에 하인님이 개시를 합니다. 밤보다 씨알이 더 좋아졌네. 밤에는 씨알 절대로. 월척 하나 나왔습니다. 축하드려요. 어저께? 어, 그래? 아유, 이거 뭐 붕어 입질이 아닌데. 뭐가 건드리기 시작하는데.
만약에, 아니, 뭐 같이 가야지 밥 먹고 움직이더라도.
어.
태훈이 뭐, 배우만 들어가면 혼자 들어가 있으라고.
오, 크다. 오, 크다. 오, 크다. 오, 허리인데. 허리야, 허리. 우. 이야, 아침에 허리 하나 나와보네. 오우, 기만해. 그래, 이거 보러 온 거야. 이야, 그치, 이거 보러 왔다니까 내가. 이런 게 마리수로 나오는 데인데. 이놈 보러 왔습니다. 이놈 보러. 이야, 이놈 보러 왔습니다. 거의 뭐 사자급입니다. 이거 한번 나 보려고 어제 그 바람을 견뎌냈습니다. 이야, 멋지다. 너 잘났다 정말.
한 방에 끝냈는데?
보여줄까? 어. 오, 오, 삼십구 점 오.
오.
거의 사자요. 이야, 드디어 하나 했습니다. 묵직한 놈 나왔습니다. 이야, 멋지죠? 아침에 거의 사자급입니다. 멋진 놈 하나 나왔습니다. 어, 이거 보러 어제 바람도 이겨내고 대류도 이겨내고 아침에 하나 보여주네. 기쁩니다, 기뻐. 찬찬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야, 이런 게 마리수로 나오는 데가 이곳입니다. 자, 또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
어, 지질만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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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크다. 사자는 안 되겠지만 허리. 지질만해. 오우, 나오는 거 봐라. 이야, 대를 그래서 바꿨어. 오, 대를 부들 옆으로 짧은 대로 바꿨더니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지질만해. 이번에 사자 잘하면 되겠다. 아, 계속 입질이 없다가 철수를 할까 망설이는데 삼십육짜리가 또 하나 인사해 줍니다. 이야, 여기 매력적인 곳입니다. 이래, 이런 게 나온다니까. 이런 게 나오는데, 이야, 철수를 할까 망설이는데 삼십육짜리가 하나 또 나와주네. 이야, 이게 올해 좀 덩어리가 좀 줄리한테 좀 붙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기 포인트가 이런 붕어가 마리수로 붙으면 나오는 데입니다. 이야, 멋진 붕어 또 두 마리 제 봅니다. 기분 좋습니다. 또 나온다. 오, 또 나온다. 야, 야, 이거 저면아, 이거 갈 게 아니다. 오, 못하겠어 입질하는데. 어우, 다 흘려.
어?
다 흘려.
내가 똥자리요?
아니, 지금 그 위에 갔다 내려오는데 두 개가 찌를 찍어놨더라고. 네. 요 시간대 입질이 들어오는구나.
해가 떠야 돼, 해가. 해가 떠야 돼.
아따, 삼십삼밖에 안 나오네.
촛불 촛불 쏘.
아, 삼십삼짜리 하나 나왔어.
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여기는 조만간에 다시 들어와 볼 생각입니다. 아, 오늘 어제 이제 입질 패턴도 파악했고, 아, 어떻게 움직이는지 파악했으니까 다음에 올 때는 더 좋은 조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충분히 만족할 만큼 보고 갑니다. 요만큼 잡았네. 어, 또 씨알 좋다. 뭐 아홉 시 여덟 급은 직급은 다 방생하고, 여기 삼십이 점 오, 삼십육, 삼십구 점 오입니다. 여기 덩어리가 많은 곳입니다. 날만 잘 만들면 이런 붕어 충분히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. 이야, 이거 거의 사자입니다. 거의 사자. 사자급에 육박하는 붕어. 얼굴 보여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 아따, 잘 가라. 어이구, 잘 가라. 삼십육짜리도 잘 가시오. 나머지 쟤는 알아서 잘 가네. 자, 오늘 대호만으로 갑니다. 대호만 가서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